세움북스 크리스천 여성작가 시리즈 제행신 사모님의 지하실에서 온 편지를 읽고, 이 책은 왜 좋은 걸까요? 이 책을 집을지 고민하는 누군가를 위해 저도 조금은 말을 보태보려 합니다. 저자가 삶을 바라보는 태도가 참 곱습니다. 따스합니다. 그게 글을 통해 고스란히 전해집니다. 추운 날 따뜻한 커피와 정다운 대화처럼 마음을 녹입니다. 무심히 흘려보낼 일상들이 그녀의 손에 닿아 묘하게 빛납니다. 힘주지 않고 먼지를 훌훌 털어내고 삶을 향해 한 걸음씩 뚜벅뚜벅 나아가듯 쓰인 글입니다. 공감 포인트가 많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둘러싼 세계인 배우자와 자녀들과의 일화를 주로 전해줍니다. 그러다 보니 그녀의 글감은 일상으로 이루어집니다. 읽다 보면 자잘한 삶의 질문 속으로 부드럽게 초대됩니다. 마음에 여러 배움이 깃든 문장과 생각들이 자연스럽게 차오릅니다. 한 번은 육아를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방해받는 삶, 설거지를 하다 말고, 계획을 세우다 말고, 심지어 잠을 자다 말고, 아이는 계속 부르고 우리는 늘 중단됩니다. 그렇다면 육아란 방해를 기꺼이 받아들이는 삶입니다. 육아, 가족, 소통, 그리고 신앙이라는 테마들이 이 책의 중심에 있습니다. 그러나 주제의 거대함과는 별개로 글의 시작은 언제나 지극히 소소한 순간들입니다. 그리고 밤 이불 뒤집어 쓰던 어린 시절 기억처럼 누구나 자신의 내면에서 찾아본 적 있는 질문들을 던집니다. 어떤 소재에 대해서든 가장 평범하게 그리고 가장 신선하게 바라볼 수 있다는 믿음을 줍니다. 저는 이 책을 읽으며 평범한 관계 속 오해와 상처, 한 번쯤은 다들 겪어봤을 그런 일들을 솔직하게 그리고 색다르게 바라볼 시간을 갖게 됐습니다. 특히 저자가 가난과 고난도 삶의 일부로 담담히 끌어안는 모습을 인상 깊게 봤습니다. 삶의 어두운 구석도 애써 외면할 필요가 없다는 사실을 배우게 됐습니다. 책 속 문장 첫 번째, 32쪽. 인생은 결코 직선으로 갈 수가 없다. 만약 직선으로 갔다면 누군가가 내 대신 그 자리를 메꾸고 애썼기 때문이다. 그때마다 그걸 무시하고 앞으로만 갔다면 삶에서 배우고 경험해야 할 중요한 가치들, 그것들을 배울 기회를 놓치게 된다. 책 속 문장 두 번째, 42쪽에서 43쪽. 우리 남편은 육체 노동자였다. 나는 노동하는 남편을 한 번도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열심히 사는 건 부끄러운 일이 아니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 시간을 겪으며 우린 정말 많이 배웠다. 사람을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졌고 조금 더 낮은 마음으로 세상을 보게 되었다. 이 책은 저자의 지하실에서 주로 새벽에 쓰인 글들이라 합니다. 저 역시 가족들이 모두 잠든 시간, 새벽에 홀로 일어나 이 글을 쓰고 영상을 만들고 있네요. 알람을 맞추지 않아도 설레듯 눈이 떠졌습니다. 이 시간을 기다려왔으므로. 제가 보태본 말 이상으로 이 책이 좋은 이유는 직접 살펴보시고 또 이야기해 주시길 바랍니다.